이걸 어떻게 할 거냐. 자, 콩은 오늘 그 가마솥이 크기가 얼마나 해요? 팔 킬로그램 다 삶을 수 있어요?
네.
팔 킬로그램, 어, 이십팔 킬로그램. 이십팔 킬로그램. 한 개뿐이에요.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쓸, 두 개 쓸 거예요. 그러면 따로따로 삶아야 돼요. 보리, 콩, 그 다음 밀, 콩. 자, 이제 이렇게 따로따로 삶으면 어떻게 하냐면은 콩은 우리가 메주나 청국장 할 때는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삶잖아요.
네.
근데 쟤는 한 시간 반 끓어서 한 시간 반만 삶을 거예요. 발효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한 시간 반을 삶으면 어떻게 해요? 약간 물러집니다.
끓어서 한 시간.
근데 잠깐 기다리세요. 우리 학생도 아닌 것 같아요. 자요. 요렇게 하면은 이제 그 콩은 끓을 때 집어넣습니다. 물을 끓여가지고 집어넣어가지고 한 시간 반을 삶을 거예요. 자, 한 시간 반을 삶게 되면 약간 메주 향이 납니다. 그럼 불을 끄고 그때에 보리쌀을 칠십, 그 칠십 퍼센트를, 자, 콩이 두꺼우니까 오래 익겠죠. 그죠?
네.
콩은 오래 삶아야 되고 보리쌀은 사십 분만 삶으면 됩니다. 그 삶는 시간이 총, 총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이제 뜸들이고 하는 시간까지. 그죠?
콩, 콩.
콩을 먼저 삶고, 콩은 한 시간 삼십 분 삶고 그 물에다가 보리쌀을 씻어서 앉힐 거예요. 이해 가세요?
네.
국수님 알아들었어요? 네. 자, 밀도. 자, 밀은 시간이 더 갑니다. 통밀이기 때문에. 밀은 깎은 밀이 아니에요. 통으로 껍질만 벗긴 밀. 자, 그래야 구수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통 껍질만 벗긴 밀도, 자, 콩은 한 시간 삼십 분 끓이고, 그 다음에 보리는 사십 분 삶으라 그랬죠? 네, 그러면 밀은 한 시간 이십 분 삶습니다. 왜냐면 밀은 시간이 두 배로 갑니다. 왜냐면 껍질 때문에 얘가 좀 퍼져야 하잖아요. 그죠? 아니, 내한테 직접 물어보세요. 옆에 물어보지 말고.
한 시간 이십 분.
직접 물어보세요. 밀은
한 시간 이십 분.
예, 예.
한 시간
콩하고 밀하고 해서 한 시간 이십 분.
아니지.
아니 아니.
콩을, 콩은 한 시간 반 안치가 한 번 삶은 후에 거기다가 밀을 집어넣을 거예요.
한 시간 삼십 분. 네.
네.
그 콩하고 밀하고 같이 삶는 거예요?
넣고 나면은
기급이야.
아니 그러니까 삶고 반 삶고 난 후에 거기다 같이
한 시간 반 삶고 나서 삶고 나서 그 물에다가 밀을 앉힐 거예요.
콩이랑 콩은
건져내.
콩 안 건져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콩을 삶을 때 물을 많이 넣어요. 많이 넣어서 팔팔 끓이면은 이제 거기다가 보리 앉히고 보리 넣고 그 다음에 한쪽 솥에다 밀을 넣을 거예요.
네.
그죠? 자, 보리는 사십 분 삶으면 되고 밀은 한 시간 이십 분 삶아요.
네. 네.
시간이 두 배죠?
네.
선생님 알아들었어요?
예.
그러면 밀은 왜 오래 삶아야 될까요? 껍질이 그대로 두꺼우니까요. 그래서 삶고 그리고 나서 건져서 청국장처럼 띄울 겁니다.
알았죠? 그래서 그럼, 그럼, 그러면 그 물은, 그 물은 막장을 만들 때 쓸 겁니다. 청국장 물처럼. 다음 주에 막장을 만들 때 그 물을 쓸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삶는 시간이 총 세 시간 정도 걸리죠.
네.
그럼 지금 이제 열한 시잖아요. 열한 시 반, 열두 시, 한 시, 두 시, 세 시. 한 세 시 정도 되면 나오죠.
팔팔 끓는 물에 콩을 넣어갖고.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 황유미가에서 밀하고 보리를 제가 반은 띄워, 띄워놓고 갈 거예요. 그럼 반은 여러분들 내줄 거예요. 내줘서 집에 가서 띄워 오십시오 할 거예요.
네.
왜냐하면은 기계를 쓰는 것보다는 요즘은 밖에 온도가 좋기 때문에 밖에서 잘 뜹니다.
시원해. 예.
지금 어떻게 하면 지금 밖에 온도가 한 삼십오 도, 사십 도쯤 올라가요.
예.
그러니까 지열까지 합해놓으면 한 오십 도 되거든요. 그럼 저기서 균이 살까요, 죽어요? 죽어요. 죽으면 지금 같은 경우는 그늘에 놔둡니다. 그늘에 놔두면 옛날에 우리가 그 북수에 있는 날 보리밥을 언니 왜 우리 그 소쿠리 담아 놓으면 쉬죠?
예. 예. 예.
예? 이 천만 더 쉬잖아요.
예.
그렇듯이 걔가 뜰 겁니다. 쉰 거와 뜬 거는 달라요.
그러죠.
그래 띄워서 어떻게 해요? 햇빛에 널어서 말릴 겁니다. 말려서 여러분들이 갈아서 와야 됩니다.
햇빛에 말려.
알았죠?
말려.
예. 반은 밀을 하고 이런 반은 여기서 띄울 것이고 반은 내가 내줄 거예요. 그래야만이 실패를 한 놈이 아마 한 구십 퍼센트 좀 될 거예요. <laughs> 왜? 한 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구십 퍼센트를 나오게 하는 게 왜 맞냐면 내가 완제품을 만들어주면 안 돼요. 그럼 비유를 못 해요.
음.
이제 여기서 완제품 만들었을 때와 오늘, 오늘 요새 같은 경우는 다음 주까지는 그냥 이제 미리 뜨는 시간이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이제 보리는 반대 들어야 돼, 혜경 씨. 오늘 한 다섯 시, 한 네 시 돼서 집어넣게 되면은 내일 아침 열한 시에 끄집어내야 돼. 그럼 총 몇 시간이지?
열아홉 시간.
자, 온도를 삼십 도로 맞출 거예요. 기계에 띄울 때는 온도 삼십 도. 자, 기계에 띄울 때는 온도 삼십 도로 맞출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 외곽에서도 삼십 도 정도의 온도에서 띄우면 되겠죠.
네.
예?
그냥 실온에 놔두면.
예.
지금 실온이 삼십 예.
어, 실온에 놔두면 자, 수분이 날아가면 잘 안 뜨죠. 그래서 위에다가 면보를, 면보를 적셔서 하나 덮어주고, 그 다음에 위에 비닐을 살짝 덮어놓으면 온도가 기운이 다 안 빠집니다. 그래서 삼십 도에서 띄웁니다. 그럼 자, 이제 보리는 삼십 도에서 열여섯 시간, 기계에서는 열여섯 시간.
자, 혜경씨 시간이 안 맞으면은 오후에 넣고 나면은 내일 아침 새벽 네 시, 여섯 시 되면 귀찮잖아.
머리는
그럼 조금 늦게 집어넣으라고. 뭐 늦게 기계를 켜면 돼. 그 무조건 열여섯 시간 맞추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약간 찐득해요. 네 친구 좀 띄워봐서 알지. 약간 찐득하게 되면 어떻게 돼? 밖에서 내놓으래. 더 이상 더 놔두게 되면 어떻게 해요? 당화를 일으키면서 쉬는 게 아니고 녹아서 죽이 돼버립니다.
맞아요.
죽이 되면서 국물이 엄청 맛있어요. 달아요. 식초보다 더 달아요.
술 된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 균주들이 바실러스균의 하얀 곰팡이가 굉장히 달고 맛있습니다.
단술.
하얀 곰팡이 간장에 된장에 뜨는 거 뭐 치즈하고 똑같아요. 그 곰팡이가 아니라고 이야기했지요.
네.
바실러스 균, 균주 걔를 먹기 위해서 우리는 메주를 모든 다 띄운다. 예? 니는 하나는 해가지고 밖에서 푹 띄워서 연습을 해서 네가 국물을 떠먹어봐. 할 수 있겠나? 그거는 아이고 해야 돼. 떠보라고. 안 그러면 집에서 보리하고 콩을 이제 요거는 이제 기계를 하는 방법이고 가마솥에 삶고 기계를 하는 방법이에요. 자, 집에 가서 자, 연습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전기밥솥 있죠?
네.
다 있어요, 다. 자, 언니도 이제 전기밥솥에 가서 하세요. 어떻게 하, 전기밥솥에 어떻게 하냐면 전기밥솥에다가 콩을 삼백 그램을 먼저 삶습니다. 삼백 그램 물을 세 배, 물을 한 삼백 그램 붓고 우리가 그 시민용 밥 안칠 때 물 있죠? 예?
네.
그러니까 콩이, 콩이 삼백 그램 쌀, 삶을 거니까 물은 시, 그 일 킬로그램.
아니 콩이 삼십 그램 아니에요?
자, 적으세요.
일 리터.
자, 안, 바, 지금 밥솥 하는 거예요. 콩은 삼백 그램 아가이 삼백 그램에 물 일 킬로그램.
음.
그리고 갑자기 올리면 가만히 있지 말고 다 답 좀 해줘라, 답 좀.
네.
어?
안
답 좀, 답 좀 해주라고. 또, 또 헷갈려 하다 보면.
네.
그래도 딱 하면 헷갈려.
네.
딱 하다 보면 아, 머리가 하얘져 버린단 말이야.
네.
답 좀 해줘, 답 좀.
네.
답 안 해주면 확 없애버리거든. <laughs> 자, 콩, 밥솥에 콩 삼백 그램에 물 일 킬로그램을 붓고 취사를 눌리라고.
일 킬로그램. 네.
자, 옆으로 짝 가서 화살표에서 취사 눌렀죠?
취사. 네. 네.
그러면 끓으면 딱 끝났어.
네.
자, 백미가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한다고. 그럼 뚜껑을 열어.
네.
열어가지고 물을 일 킬로그램를 또 부어. 음. 또 부으면은 콩이 크니까 물을 많이 빨아먹죠. 일 킬로그램 또 붓고 다시 취사를 하면 더 눌립니다. 그럼 콩이 어떻게 해요? 한 시간 반쯤 삶아지죠?
네.
밥에서 칙칙칙칙 돌아가요. 집에서 하기 쉬워요.
네. 네.
같이 저번 니밖에 못하게 아무 할 사람이 없다. 복수 언니는 이렇게 못할 것 같고.
네.
자, 했죠. 그럼 밥을, 그 콩밥을 두 번 했죠.
네.
자, 두 번 했으면은 그때 그 물에다가 보리를 넣습니다.
아,
일 킬로그램을. 보리를 일 킬로그램 넣습니다. 그래갖고 물 부어서 다시 취사를 하면 더 갑니다.
물을 물을 얼마나 넣어요?
물은 이제 밥 될 만큼.
솥에서 물이 찰 만큼 우리가 밥을 하다 보면 밥을 많은 밥을 하면 아, 물이 안 넘치게 할 정도로 이제 콩도 불었고 콩도 두 번 삶아서 거의 다 익었고 밥, 콩밥 두 번 했잖아요, 그죠? 했고 보리 씹어넣기도 물이 이제 한 이, 이 정도 올 정도로 부으면 돼. 밥 하듯이.
예. 반물 정도요?
그렇죠. 어.
예.
그래가지고 걔를 취사를 또 눌립니다. 그러면 이제 콩밥이 나와요. 옹당 보리밥 나오죠.
예.
예? 그게 이제 교도소에서 옛날 교수들이 그 죄수들이 먹던 음식이에요. 그게 그게 콩밥이에요. 알죠? 보리밥 먹으러 콩, 콩보리밥 먹으러 갈래 이러잖아요.
예.
그게 콩보리밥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뭐 보리는 영양가가 없지만 콩은 단백질로 인해서 이렇게 지켜오던 그 음식입니다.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늘에 띄워야 비닐.
이제 띄워야죠. 저 소쿠리에다가 이게 와서 소쿠리, 소쿠리 해줘.
예.
이게 이렇게 손으로 발로 다 가르쳐줘도 또 전화한다. 선생님 어디 해야 돼요?
소쿠리 큰 걸로 해줄까요? 작은 거.
아무거나 아무거나 바가지 줘도 돼. 그 저 그릇 줘봐.
대나무.
그, 그, 그 우동, 우동 그릇 줘봐.